공격! 분노가 부족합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분노가 부족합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분노가 부족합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 분노가 부족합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 분노가 부족합니다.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 분노가 부족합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분노가 부족합니다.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분노가 부족합니다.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 분노가 부족합니다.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분노가 부족합니다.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 분노가 부족합니다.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 분노가 부족합니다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 분노가 부족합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분노가 부족합니다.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분노가 부족합니다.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 분노가 부족합니다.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분노가 부족합니다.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 분노가 부족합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대상이 없습니다.